여러분 안녕하세요. 야, 제가 이렇게 잔디 마당에 앉아 있으니까 진짜 꼭 피크닉 온 것 같고, 그렇죠? 피크닉 온 건 아니고요. 그냥 주택 앞에 잔디 마당에 이렇게 엉덩이를 툭 깔고 앉아 있는 겁니다. 이렇게 날씨가 풀리니까요, 우리 반려견들 그리고 우리 아이들 뛰어놀 수 있는 잔디 마당이 있다. 이런 건 너무 큰 장점 아닌가요? 자연과 가까이 하는 그런 느낌도 들고 아이들이 충분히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한다 라는 부분에서요, 전원생활의 로망, 이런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오늘 무촌리에 있는 무촌 타운하우스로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여러분들께 이 2차 단지의 마지막 필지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인데요. 이제는 딱 6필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여기 이 무촌 타운하우스는요, 가성비 현장으로 손꼽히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그런 현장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좋은 점은요, 학교 도보가 가능해요. 그리고 마트 도보가 가능해요. 그리고 교통의 여건도 너무 좋습니다. 여기 성남 장호원 간 자동차 전용 도로까지도요, 차량으로 약 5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요. 이천 IC까지도 7분이 채 걸리지 않습니다. 이 말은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잔디마당에 있는 단독주택 생활을 하면서도 도심으로의 접근성도 좋고 생활의 여건도 좋다라는 말이 되겠죠. 이 단지는 아쉽게도 샘플하우스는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왜냐면요, 분양이요, 그냥 지으면 바로 나가고 지으면 바로 나가고 해서 샘플하우스를 운영하기가 솔직히 힘든 그런 현장이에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주택은요, 기존에 분양을 받으셔서 입주를 해서 살고 계신 주택인데요. 저희한테 또 이렇게 너무 감사하게도 집 구경을 시켜주시겠다고 해서 여러분들께 참고 영상으로 이 주택 짤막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여기 남아있는 6필지의 기본 정보 살짝 전해드릴 건데요. 6필지는요, 토지의 면적이 조금씩 달라요. 4억 초반대부터요, 가장 큰 필지는 182평, 5억 초반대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주 좋은 소식이에요. 4차 단지도요, 드디어 오픈을 합니다. 이 4차 단지의 소개는요, 다시 한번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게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반시설은요, 공용 LPG 벌크, 상수도, 오폐수 직관 이용하고요. 지상 2층 건물에 다락 공간까지 서비스가 있는 목조 주택입니다. 그럼 지금부터요, 도로의 여건, 건물의 외관, 내부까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루 인사시켜드리고 싶은데, 그렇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여기 앉아. 하루야, 저기 봐봐. 던져줘, 빨리. 말하지 말고. 알았어. 자, 가시죠. 도로의 여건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무촌 타운하우스는요, 총 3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4차가 이제 막 계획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조만간 오픈 소식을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는요, 2단지예요. 제 뒤로 보이는 곳은 1단지, 그리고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2단지입니다. 단지 내 도로는요, 6m 도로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교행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고요. 완전 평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 어르신 분들께도 아주 쾌적한 그런 단지입니다. 이쪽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현재 2차 단지는 6필지만 계약이 가능합니다. 다른 필지들은 다 분양이 돼서 이미 입주해서 살고 계십니다. 6필지 남아있는 정보를 좀 알려드릴 건데, 일단 제 뒤로 있는 여기는요, 땅이 네모나게 잘 생겼어요. 그래서 전용 면적이 108평인데도 불구하고요, 앞마당이나 옆마당이 굉장히 넓은 모습, 오시면 육안으로도 확인이 가능할 겁니다. 여기 이 필지는 108평에 분양가는 4억 3,700만 원입니다. 180평대에 5억 초반대로 준비되어 있는 필지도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오시면 다른 필지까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래도 그냥 가기는 좀 아쉬우니까 살짝만 걸어볼게요. 왜 그러냐면 108평인데 마당 넓이가 너무 넓기 때문에 이거 꼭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게 지금 카메라로 볼 때는요, 뭐가 넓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제가 걸음을 좀 걸어볼게요. 여기 이미 기초 콘크리트 타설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1, 2, 3, 4, 5, 6, 7, 8. 8m 이상의 공간이 확보가 돼요. 옆마당으로. 앞마당으로는 또 몇 걸음인지 볼까요? 1, 2, 3, 4, 5, 6, 7. 네, 8m 조금 빠져요. 7m가 넘어가기 때문에 앞마당, 옆마당으로도 아주 여유 있게 생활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제가 오늘 또 주택을 한 채 보여드릴 거예요. 이미 입주해서 살고 계시지만 여러분들이 또 이 주택 퀄리티라든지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부분을 또 안 보고 결정하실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양해를 얻어서 오늘 한 세대를 촬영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가장 마지막에 있는 저 집인데요. 저 집으로 집 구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확실히 단지 수가 많다 보니까 여기 가로등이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한 번만 돌아볼게요. 여기 분리수거장도 아주 쾌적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특히나 LPG 공용 벌크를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내 집 앞마당에 벌크통이 없어요. 그것도 장점이죠. 가던 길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쭉 들어오면서 보셨겠지만요, 이 옆으로는 기초 콘크리트가 이미 다 되어 있습니다. 바로 골조 공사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요, 이사 시기가 급하신 분들도요 꽤 괜찮아요. 공사 시기를 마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 앞에 보세요. 여기 앞에 이렇게 건물이 있기 때문에 사실 엄청 좋은 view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도심과 가까운 곳에 있는 타운하우스는 거의 대부분 이런 view가 나오지 않을까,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도시와 가까이에 있으면서 우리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있다라는 걸로 좀 만족하시면 어떨까, 또 그런 생각을 해요. 일단 가성비가 굉장히 좋잖아요. 그리고 또 저희가 골조 공사를 하면서 창 설계를요, 답답하지 않게 측면으로도 많이 배치를 할 예정입니다. 그 부분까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집 구경 다시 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이 세대는요, 약간의 구조 변경이 되어 있는 집입니다. 고객님들의 니즈가 반영된 그런 주택이죠. 일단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콘크리트 포장까지 다 완료가 되어 있고요. 추후에는 이 도로에 아스콘 포장까지 다 해드릴 예정입니다. 주차장은요, 이렇게 관리가 편하시도록 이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기본적으로는 요즘 두 대를 많이 하시죠. 근데 이 주택은요, 한 대만 하셨어요. 아마 차가 한 대만 있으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이 주택은 약간 독특하게 이 펜스를 좀 올려놨어요. 제가 봤을 때는 한 1m 70 정도 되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바깥 도로에서 우리 집이 바로 들여다 보이지 않도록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이렇게 펜스를 높게 시공하는 것도 아주 좋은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들어갈게요. 우리 반려견들이 뛰어놀기가 너무 좋아요. 지금 잔디마당이 너무 이쁘게 되어 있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꽃잔디도 심어놓고 조경수도 심어놓으니까 진짜 아기자기한 그런 모습이에요. 전원생활을 이 맛에 하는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조금 들어오시면요, 지금처럼 뭐 이렇게 디딤석이라든지 그리고 잔디 예쁘게 마련하시면 전원생활하기 너무 훌륭할 것 같고요. 부동수전은 기본적으로 한 곳에 준비를 해드립니다. 앞쪽으로 보시면요, 건물 앞에 데크를 굉장히 큼직하게 해놨어요. 석재 데크입니다. 이거는요, 기본 옵션으로 해드리는 부분이에요. 앞쪽으로 여기가 거실창이거든요. 거실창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폭이 한 1.5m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석재 데크를 마련을 해드릴 거예요. 앞쪽으로도 약간의 공간이 더 있죠.
여기 건물의 외관을 좀 설명을 드리면요. 지상 2층 건물에 그리고 다락 공간까지 서비스로 제공이 됩니다. 외관의 모습을 살짝 보시면요. 세라믹 사이딩으로 완전히 다 뒤덮었어요. 이 말은 뭐냐면요. 목조 주택에 가장 잘 어울리는 외장재가 일단 세라믹 사이딩이잖아요. 관리 보수에 굉장히 쉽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색상은요, 베이지 색상과 그레이 색상이 섞여 있어요. 뭔가 한 톤의 색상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단조로워 보일 수 있는 부분이 보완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주택은요, 특히 좋은 점은요, 여기에요. 위에 보세요. 지금 현관 앞쪽으로 자연스럽게 포치 공간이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항상 강조하는 부분이에요. 이 포치, 처마가 없다면요, 우리 이 창문으로 바로 빗물이 흘러내려갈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오래 사실 때는 관리 보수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 무촌 타운하우스에서는요, 창문 앞쪽으로요, 처마를 기본적으로 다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관리가 굉장히 쉽겠죠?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전실 공간입니다. 이 주택을 둘러보시면서 참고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이 주택을요, 판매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주택은요, 여러분들께 그냥 참고하시라고 샘플용으로 보여드리는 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기본적으로 어떤 구성을 갖고 있는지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로 딱 들어오시면요, 바닥으로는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될 거고요. 벽면과 천장은 이렇게 화이트 색상의 벽지 마감이 됩니다. 측면으로 보시면 신발장은 4칸, 그리고 스타일 체크 가능하고요. 아래쪽으로는 띄움 시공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들어가실 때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인데 이런 중문 같은 경우에도 색상 선택 가능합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는 1층 구조가 약간은 바뀌었어요. 맞춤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제가 이제 기본적인 그 구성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토지는요, 1층에 거실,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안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안방 안쪽으로는요, 화장실이 들어가는 타입도 있고 화장실이 없는 타입도 있습니다. 일단 들어오자마자 계단실 동일하고요. 저는요, 거실, 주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무촌 타운하우스는요, 일단 바닥 마감 강마루로 마감이 됩니다. 그리고 벽지 마감 동일하고요. 앞쪽으로 보세요.
여기 거실 창문을 아주 최대한 키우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개방감 채광 효과가 너무 훌륭하잖아요. 그리고 특히 이 창호는요, 시스템 창호, 마젤란 창호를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현장입니다. 정면으로 이렇게 큼직하게 창호가 나 있는 모습 아주 좋죠. 거실 공간도요, 3, 4인 가족 기준으로는 충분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혹시 A타입, B타입 원래 구조가 궁금하신 분들 링크를 함께 올려놓을 테니까요. 위쪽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주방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주방 가구는 여기는 굉장히 길게 뽑았어요. 조리할 수 있는 공간도 너무 좋고 이 수납 공간도 너무 많고요. 굉장히 화사하고 뭔가 카페 같은 그런 분위기가 연출이 됩니다. 앞쪽으로는 지금처럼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을 배치하실 수도 있겠고요. 뭐 상황에 따라서는 기역자 형태, 디귿자 형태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 옆으로는 다용도실 공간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서는요, 바깥쪽으로도 바로 나가실 수가 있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다용도실 외부로 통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워시타워 위쪽으로 세워도 되고 앞쪽으로 이렇게 배치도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보일러는요, 당연히 1등급 보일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1층에 거실, 주방, 다용도실은 거의 필수죠? 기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일단 등 설계 같은 것도 보시면요, 매립등으로 아주 깔끔한 그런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고요. 가장 끝쪽으로 가시면 여기는 1층에 있는 안방입니다. 안방은 앞쪽으로 동일하게요, 마젤란 시스템 창호 시공이 되어 있고, 창문의 크기는요, 이렇게 하프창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벽면의 벽지 마감 동일하고요. 이렇게 옆쪽으로 공간이 살짝 더 있기 때문에 약간의 붙박이장, 뭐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시고, 여기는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에는 이제 지금처럼 동일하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렬 배치가 되고요. 앞쪽으로는 환기창 잘 준비가 됩니다. 층고도 괜찮고요. 면적도 부부 욕실치고 이만하면 괜찮죠. 1층 공간은 다 보여드렸어요. 여기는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갈 때 지금처럼 이렇게 중문을 설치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선택인데요. 뭐 단열성을 조금 더 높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렇게 하실 수가 있고, 여기 또 숨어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 안쪽으로는요, 창고 공간이 약간 더 준비가 됩니다. 여기는 지금 살고 계신 집이기 때문에요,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다 오픈하진 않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중간에 문을 달 수 있다는 거는 꽤 좋죠. 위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실 때 이렇게 창문 동일하게 있고 올라가는 계단은요, 멀바우로 시공이 됩니다. 난간 시공까지 잘 되어 있고요. 2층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원래 기본 타입에는 양쪽으로 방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구조 변경을 하셔서 여기 방이 없습니다. 여기 방이 원래 문이 있어야 되는데 되게 신기하네요. <laughs> 여기는 동일해요. 여기가 거실? 2층의 거실이나 또 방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 공간 너무 잘 꾸며두셨다. 뭔가 다용도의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미디어실로 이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독서실? 이런 느낌도 나고, 여기는요, 이렇게 고야 지붕의 형태를 띠고 있고 한쪽 벽면으로는 와이드한 창호, 그리고 앞쪽으로는 지금처럼 시스템 창호 큼직하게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창문 틀 이렇게 바깥쪽으로 보시면 멀바우 목공 시공이 조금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운치 있고 분위기 있는 그런 느낌이 나죠. 여기가 2층에는 메인 공간이에요. 다른 기본 구성에도 다 있습니다. 이렇게 두 계단을 올리실 수도 있고요. 안 올릴 수도 있습니다. 바로 앞으로 보시면 여기는 이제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도 마찬가지로 일렬 배치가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환기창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폭은요, 한 요 정도, 요 정도면 불편하진 않겠죠? 2층에 공용 욕실까지 받고 방을 하나 더 볼 거예요. 여기는요, 방에 일단 붙박이장을 한 군데 해드려요. 그리고 창문은 여기도 들어가지만 원래는 여기도 해드립니다. 원하시면. 근데 여기 필요 없다, 창문 너무 많은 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빼셔도 돼요. 가구 배치가 조금 더 효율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으로도요, 창문이 꽤 큼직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외부 테라스가 내다보이는 그런 창문입니다. 외부 테라스 안 나가볼 수가 없겠죠. 살짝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는 이 외부 테라스 공간 엄청 좋아해요. 일단 앞에 딱 나오시면요, 2인 테이블, 4인 테이블 충분히 두실 수가 있습니다. 수전 준비를 해드리고요. 외부 전기까지 되어 있고 바깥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난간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1층에서도 언급을 했었죠. 위쪽, 창문 위쪽으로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처마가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빗물이 바로 타고 내릴 수 있는 그런 형태가 아닙니다. 저는요, 적극 추천합니다. 2층의 모든 공간을 다 봤어요. 이제는 다락 공간이에요. 아이들이 엄청 좋아하는 공간이잖아요. 요새는 아빠들도 좋아하더라고요. PC방처럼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창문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고 현재는 창고처럼 이용을 하고 계신데요. 이 공간은 서비스 공간으로 누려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정리 살짝 해볼까요? 가시죠.
야, 이렇게 내려다보니까 너무 좋다. 저는 이 무촌 타운하우스의 가장 큰 장점을 좀 골라라 라고 한다면 뭐 학교라든지 마트라든지 시내로의 접근성도 아주 좋으면서 이렇게 딱 알맞는 면적, 한 100평대 이런 면적의 단독주택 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는 입장에서도요, 뭐 땅이 너무 크거나 아니면 도시와 너무 멀거나 하면 생활이 좀 불편하시잖아요. 그런 부분이 많이 완화되는 그런 타운하우스가 아닌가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무촌 타운하우스는요, 2단지에는 총 6필지가 잔여 필지로 남아있고요. 이제는 4차가 오픈 준비 중에 있습니다. 4차는요, 약간의 변경이 예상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께 다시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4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이천의 가성비 현장이었습니다. 이 주택 궁금하다, 답사를 원하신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야무지고 똑똑하게 중개하는 공인중개사 육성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